안녕하세요. 윤영입니다. 저는 지금 오랜만에 노가다를 가려고 인력사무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한 5시쯤 됐는데 5시 20분까지 오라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 오랜만에 안전화 새로운 걸 하나 했는데 좀 조작 방법이 어려워서 좀 늦었습니다. 빨리 최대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이때 나가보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자전거 풀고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5시 21분 인력사무소 앞에 도착했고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휴, 원래 20분까지 오라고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늦었습니다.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문이 닫혀 있어가지고 다른 데 가고 있습니다. 여기 근처에 인력사무소 되게 많은데 닫혀있는 데가 되게 많아요. 뭔가 장사가 어려워서 그런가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씨, 열려있는 데 하나 찾았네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좀 늦어가지고 못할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.
해보시고 나와보세요.
네.
오늘 여기 처음이세요?
네. 방금 오신 분들은 이제 5시 20분에 나가신 분들은 원래 많이 나왔거든요.
네, 다 나왔고 이제 지금 많이 나가는 데는 이제 오늘까지만 나가요. 많이 나가는 인원이 오늘까지만 이제 청소라서.
네, 지금 나왔습니다. 일 못 구했고요. 노가다 팀원의 일할 때가 가장 좋았네요. 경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. 일주일에 거의 한두 번 나갈까 말까 한다 하는데 진짜 경기가 어렵다는 게 확 느껴졌습니다. 약간 불안하네요. 좀 이제 쉬면서 인력사무소 나가면서 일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을 못 구하니까 좀 불안한데요. 일단 내일 한번 다시 나가봐야겠습니다.
오늘 날씨가 영하인지도 모르고 자전거 페달을 힘차게 밟았네요. 먼저 인력사무소에 나가신 분들부터 일을 나가셨는데 이렇게 나가는 것도 마지막이라 하더라고요.
2번 정류소는 화부자이 2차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화부자이 1차입니다.
그러면 내일부터 일자리는 더 없을 테고 제가 일했을 기회는 더 없겠죠?
승객 여러분, 차내의 교통약자석에는 장애인, 고령자, 임산부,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.
막막하지만 살 길을 찾아보겠습니다.